안녕하세요. 몽하티비입니다. 김다현 양의 신곡 하트뿅이 방금 전 음원에 공개가 되었는데요. 어떤 곡인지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김다현 양의 신곡 하트뿅이 방금 전 음원 공개가 되었는데요. 지루한 일상의 비타민과 같은 상큼 에너지송입니다. 웃음과 긍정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위트 넘치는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 귀여운 히어로 김다현 양이 전하는 행복 파워 하트뿅인데요. 통통 튀는 김다현 양의 재기 발랄함을 느낄 수 있는 하트뿅은 이디엠 사운드를 기반으로 따라 부르기 쉽고 하트뿅 하트뿅 뿅뿅뿅과 같은 애니메이션을 연상하게 하는 가사가 특징인 곡입니다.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퍼포먼스로 보는 재미와 듣는 재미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는다고 하는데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일상에 지친 이들에게 위로를 전달할 예정입니다. 또한 유니크하고 유쾌한 음악으로 발랄함과 청량함을 에너지틱함을 보여주며 기존과 다른 매력인 김다현 양의 밝은 에너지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팬님들께서는 멜론에 직접 가입하셔서 하트뿅 노래 음원을 많이 다운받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김다현 양에게 도움이 되고자 짧게나마 가사와 노래를 들려드리는 점 이해하시길 바라면서 김다현 양에게 큰 응원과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하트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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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뿅뿅 쏩니다 내 사랑을 뿅뿅뿅. 하트뿅 하트뿅 뿅뿅뿅 쏩니다 그대에게 뿅뿅뿅. 엄지손 검지손 비껴 모아서 하트를 쏩니다. 자꾸 쏩니다. 오늘도 열심히 사는 당신께 하트뿅 하트뿅 뿅뿅뿅. 양손을 머리에 붙여 모아서 하트를 쏩니다. 자꾸 쏩니다. 오늘도 열심히 애쓴 당신께 하트뿅 하트뿅 뿅뿅뿅. 하트뿅 하트 하트뿅 하트뿅 하트 하트뿅.